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 토끼맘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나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제가 3일 동안 푹 쉬고 왔잖아요. 그랬더니 쉬었더니 허리가 더 아픈 것 같아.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일찌감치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자, <laughs> 토끼네화분 좋아요, 구독, 댓글 3종 세트 많이 많이 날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힘입어서 더 예쁘고 멋진 그런 아이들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자, 요거 담쟁이분에 너무 멋지죠? 자, 요것도 담쟁이분인데, 자, 요것도 담쟁이분에 이렇게 저는 이거 연산옥가죠? 근데 이렇게 꽃 피려고 다 지금 꽃몽오리가 졌어요. 자, 요거 활짝 피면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 요렇게 견본을 심어놨거든요. <laughs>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laughs> 색상이 예뻐서, 근데 이름은 몰라요. 이름은 모르고, 근데 나름대로 되게 오래된 아이 같아. 이렇게 목대가 있고. 자, 이 화분은 어디에도 없어요. 저희 토끼네 화분이거든요. 이제 만들지는 않고 몇 개 밖에 없습니다. 다 소진되고. 자, 사이즈 볼게요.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에 색상만 다르고, 사이즈는 내경 7.5, 내경 7, 내경 7.5 나옵니다. 높이는 같아요. 13, 13, 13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딱 3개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15,000원. 15,000원입니다. 근데 살짝 무게감은 있으니까 손목 아프신 언니분들 패스해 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완전 수제라 참 예뻐요. 애들이 어디에도 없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요거 소진되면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옆에 액세서리. 자, 요것도 옆에 액세서리 이렇게 해놓고, 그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 딱 3개 있으니까 필요하신 언니분 들어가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멍멍이 얼굴이죠. 이게 처음에 야옹이 나왔다가 사람 얼굴 나왔다가 나중에는 멍멍이 얼굴 이렇게 나왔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내경으로 재드릴게요. 내경 8.5 나옵니다. 정확하게. 자, 높이는 11 나오겠습니다. 11. 자, 표정은 다 뭐 <laughs> 요 아이는 눈썹이 있네, 그쵸? 얘는 코털이 있고 <laughs> 요 정도고 거의 다 비슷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소인제금을 이렇게 심어놨는데 딱 한 포트 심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 5가지 색상이거든요. 요거 딱 5가지 색상 있습니다. 필요하신 언니분 이렇게 5가지 색상 가져가셔도 되겠고요. 그냥 뭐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개당 22,000원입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창신기 좋은 꽂분. 창신기 좋은 그 꽃분입니다. 근데 이 가격 대비 아이가 너무너무 괜찮아요. 자, 사이즈 좋고 가격 좋고 그렇습니다. 자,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16.5 나옵니다. 괜찮죠? 자, 높이는 11 나와요. 자, 사이즈 좋고 예쁘고 그렇게 무게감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크기에 비해서. 이렇게 네 가지 색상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 있고요. 가격은 개당 13,000원. 정말 괜찮죠? 자, 이런 건 정말 있을 때 하셔야 돼. 정말 괜찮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그렇다고 또 많은 것도 아닙니다. 있을 때 빠른 주문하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도앤도 사각이죠? 도앤도 사각 9,000원짜리. 이거 신상입니다. 도앤도 <laughs> 9,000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겉에서 겉 11 나옵니다. 11. 자, 높이는 8cm 나옵니다. 8. 자, 이렇게. 칼라는 이렇게 6가지 색상이 있어요. 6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좋으신 거 하셔도 좋고 이대로 칼라별로다가 나란히 놓으셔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9,000원. 9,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예운분 롱분 큰 사이즈예요. 예운분 롱분 굉장히 큰 사이즈 대품입니다. 자, 모양은 조금씩 다 다르네요. 요 녹색하고 빨강하고 살짝 디자인이 같고 요렇게 흰색하고 비치 색깔하고 디자인 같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입구가 겉에서 겉이 17.5 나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16 나오네요. 아, 여기 16.5. 흰 색깔은 17 이렇게 나옵니다. 자, 높이는 언뜻 봐도 빨간 색깔이 조금 높아 보이죠? 근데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자, 높이는 28 나옵니다. 비치 색깔. 자, 빨간 색깔이 조금 높아 보이긴 하는데 빨간 색깔이 30 나오네요. 큽니다. 자, 녹색깔은 28 나옵니다. 자, 색상은 제가 하나만 놓고 영상을 담을까 하다가 색상 때문에 너무 커서 <laughs> 하나만 놓고 하려고 했는데 색상 때문에 이렇게 다 놓고 합니다. 자, 여기서 좋으신 색상 하시면 되겠어요. 가격은 개당 6만원짜리. 6만원짜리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자, 입구가 넓어서 뭐든지 신기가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자, 입구가 굉장히 넓습니다. 대품 한번 심어 보십시오. 이거 몇 개 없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한 박스락 해봤자 몇 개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장미 코사지분. 장미 코사지분, 완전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그 전에 작은 사이즈 12,000원짜리는 요거였죠. 작은 사이즈거든요. 저 두 개 남았길래 저도 창 심어놨거든요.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12.5 나옵니다. 높이는. 자, 높이는 12 나와요. 12 나오죠? 자, 다리 시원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화사하고 굉장히 예뻐요. 자, 장미 색깔은 다 다르죠? 35번, 36번. 제가 스티커 번호와 얼굴 지금 보여드립니다. 37번. 아, 밑에부터 보여야 되는구나. 자, 32번 여기 있습니다. 33번, 33번, 34번은 해바라기예요. 그리고 35번 여기 올라와서 이렇습니다. 36번 빨간 색깔, 37번, 38번은 주황 색깔. 자, 이렇게 있습니다. 7개 있어요. 요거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7개 있는 거 다 가지고 와서 언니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빠른 선택하셔야 될 거예요. 여기 없더라고요. 자, 이 아이는 개당 29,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담쟁이분이에요. 담쟁이분. 요거 굉장히 예쁜 스티커 번호가 왜 여기 붙어 있니? 자, 이렇게 담쟁이분 예쁜 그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겉에서 내경은 13.5 나옵니다. 높이는 배가 나와서 15에서 16 나오겠네요. 자, 굉장히 예쁘죠. 아주 애가 거칠면서도 굉장히 단아합니다. 자, 여기에 담쟁이가 없으면, 이 마크가 없으면 짝퉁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옆에 아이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자, 굉장히 멋진 그런 사각분, 사각. <laughs> 자, 사이즈는 어떻게 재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경은 일단은 11.5 나옵니다. 그리고 살짝 마름모꼴로 되어 있어요. 마름모꼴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여기는 턱이 져갖고 턱사각 이렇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일단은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는 14 나옵니다. 14 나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17만원, 이 아이는 가격이 15만원. 17만원, 15만원 그렇습니다. 자, 요것도 딱 한 점씩 밖에 없다는 거. 아, 요거는 또 있게 제가 요거를 언니들 굉장히 좋아하셔서 요거는 좀 여러 개 만들어 달라 해서 요건 좀 몇 점 더 있어요. 사이즈가 달라서 그렇지. 요거는 딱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있으니까 담쟁이는 있을 때 하셔야 돼요. 자, 좋으신 언니분 요거 가져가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벽걸이 분이에요. 벽걸이 분인데 여기 가운데를 중앙을 뚫지 않고 뒤로 뚫어서 살짝 앞으로 숙여지게끔 만들어진 그런 아이네요. 보니까 자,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앞으로 살짝 이렇게 숙여져 있어요. 그 구멍이 뒤에 달렸기 때문에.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혼자 걸려 있는 것보다 둘이 걸려 있어서 이렇게, 자, 둘이 걸려 있어서 각자 다른 것들, 아우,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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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자, 이렇게 두 개가 걸려 있어서 각자 다른 아이들 심어도 되게 예쁠 듯 해서 제가 두 개를 이렇게 걸어 놓고 영상 담아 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어떻게 재야 되냐? 자, 겉에서 겉은 10 나옵니다. 높이는 12 나오겠어요. 12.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걸어 놓은 거 보여드리고 저쪽에 가서 바닥에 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두 개 걸으면 이쁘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자, 정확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서는 걸려 있어서 제가 사이즈를 마음껏 못 쟀는데, 자, 여기에 오셔서 정확한 사이즈, 아까 저기서나 뭐 여기서나 똑같네요. 겉에서 겉 10 나옵니다. 높이 11 나오네요. 11. 자, 11 나옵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는 9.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노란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여기는 벽돌 색깔하고 푸른 계열 섞여 있는 거 이 줄, 여기는 파란 줄, 여기는 노란 줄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뭐 이거는 색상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예쁠 듯 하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걸으셔도 예쁘겠고, 이렇게 두 개 걸으셔도 예쁘겠고 그렇습니다. 아니면 뭐 노랑노랑 걸어도 이거는 별론가? <laughs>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좋으신 거 색상 하시면 되겠고요. <laughs> 가격은 개당 15,000원짜리입니다. 15,000원짜리고요. 끈이 뒤에 있기 때문에 걸어놨을 때 앞으로 살짝 이렇게 숙여집니다. 끈이 가운데 있으면은 조금 애들이 방방거리죠. <laughs> 근데 뒤에 있기 때문에 착 달라붙어서 살짝 앞으로 숙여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끈이 얼마나 단단하게 해놓으셨는지 깨지지 않은, 풀어지지 않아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끈도. 자, 이 아이는 개당 15,000원짜리죠. 개당 15,000원짜리입니다. 빠른 주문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아이는 그 앞전에 보여드린 그 한지 건데요. 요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사이즈가 큰 사이즈. 저 앞에 게 사이즈가 너무 작았다 싫으시면 요거 큰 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요것도 또한 똑같습니다. 이렇게 뒤에로다가 있어서 걸어놨을 때 앞으로 살짝 숙여진 느낌 아주 좋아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요것도 앞에를 구겨놨네요. 구겨놔서 9 나옵니다. 근데 요 밑에는 통짜기 때문에 지름 한 10 나와요. 11에서 12, 11에서 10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3, 12에서 13. 자, 요거 13 나오죠? 자, 요것도 12, 요거는 13 이렇게 나옵니다. 사이즈는 같아요. 근데 앞에를 살짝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만져놨다는 거. 살짝 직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11 나옵니다. 요거는 9 나오고. 자, 사이즈는 비슷비슷합니다. 가격은 똑같습니다. 가격은 개당 22,000원. 자, 앞전께 사이즈가 작으셨다면 요건 큰 사이즈 하시면 되겠어요. 가격은 개당 22,000원입니다. 여기 아주 너무 튼튼하게 잘 해놓으셨다. 그쵸? 굉장히 튼튼합니다. 자, 요번 아이로다가 영상 <laughs> 마지막 영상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갈대죠. 갈대. 물레 작업한 거라서 이렇게 딱 봐도 왼쪽 게 조금 사이즈가 큰 듯 하죠? 물레 작업은 어쩔 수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겉에서 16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배가 나와도 18, 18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겉에서가 15.5 나옵니다. 자, 높이도 18 나옵니다. 높이 큰 차이 없어요. 자, 이 아이는 개당 2만원짜리죠. 근데 가벼워요. 상당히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빵빵해서 아이들 그 뿌리 내릴 수 있는 환경 굉장히 좋고 그렇습니다. 자, 아주 가볍고 좋고요. 갈대 실제로 보면 이 갈대가 정말 예뻐요. 자, 요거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으니까 필요하신 언니분 빠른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laughs> 오늘은 2부까지 갈까 합니다. <laughs> 제가 쉬었잖아요. 오늘 2부까지 갈까 합니다. 오늘 1부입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